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상품인 사이드 어닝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있는 브랜드 캐먹이라는 브랜드예요. 캐먹이라는 브랜드고, 여기 있는 어닝은 크로스윙이라는 새로운 개념의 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 3초면은 어닝을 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손쉬운 그런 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하드 쉘은 아주 두꺼운 아주 단단한 알루미늄, 고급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폴리에스테르 재질로 되어 있는 아주 방수가 잘 되는 그런 어닝 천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어닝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기에도 이 어닝 천이 노출이 되어 있긴 하죠. 근데 뭐 이렇게 지퍼를 열어서 닫거나 하는 그런 소프트도 아니고 하드 케이스 뚜껑을 열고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닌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형태, 바로 이런 사이드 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주행할 때 사고 나지 않게끔 해주는 양쪽에 락이 있고요. 여기 lock 포지션, 오픈 포지션, 그리고 조여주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갈 수 있는 레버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어닝 가로바에다 고정할 때 T-slot 아니면 어닝 아니 가로바 전체를 물어서 고정하는 두 가지 형태로 고정할 수 있는 마운트가 기본으로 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어닝을 바로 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3초면 펴지는 아주 간단한 어닝이에요. 자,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잠금 포지션인데 이거를 오픈 포지션으로 바로 바꿔주시고요. 여기 이쪽 왼쪽에 있는 거는 왼쪽으로, 여기 있는 거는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주면은 살짝 열리거든요. 그리고 닫을 때는 다시 눌러서, 그냥 바로 눌러서 이렇게 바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정을 해 놓을 때는 여기 락 포지션으로 놓는 거고요. 자, 오픈 포지션, 그리고 좌측, 우측 풀어주시고 바로, 자, 이렇게 해서 열 수가 있죠. 간단하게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자, 당겼을 때 1단계 한 1m 정도 펼친 상태에서 딱 멈추고요. 딱 한번 또 당겨주면은 1.5m 딱 이렇게 해서 펼쳐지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해서 2m 정도가 펼쳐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포지션별로 펼쳐진 상태에서 여기 레버를 타이트하게 더 당겨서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뭐 폴을 내려서 사용하신다거나 여기 폴을 연결해 줘야 되는 거나 그런 게 없죠. 다시 한번 접어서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다 펴져 있는 상태예요. 접었죠? 자, 펼쳐볼게요.
끝! 이렇게 하고 타이트하게만 해주면은 바로 의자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굉장히 빠른 그런 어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레버를 이용해서 타이트하게 하는데, 자, 그러면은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은 혹시 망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바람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게 본사에서 찍어 놓은 영상을 보시면은 해변가에서 찍은 영상이 있는데 바람이 제법 부는데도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람은 40km per hour, 그러니까 40km 정도에서 바람이 불면은 그 이상 불었을 때는 당연히 어닝을 접거나 아니면 폴대를, 액세서리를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 폴대를 이용해서 pack down을 해주시면 되고요. 웬만한 바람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40km 바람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약간 돌풍이 너무 세게 부나 약간 태풍 같은 거는 당연히 접어야겠죠. 근데 웬만한 바람은 잘 견딘다, 아주 단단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사용되는 알루미늄은 우리 일반적으로 중국에서 생산하거나 아니면 다른 브랜드가 있는 사이드 어닝 같은 경우에 하드 케이스의 그런 재질 자체가 굉장히 얇아요. 이 폴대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이런 하드웨어들이 다 얇은 형태인데, 요거는 보시면은 무게가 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요런 데도 다 X자로 지금 들어가 있는 이 부분도 알루미늄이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무게는 있으나 굉장히 단단한, 그리고 바람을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단단한 구조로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가장 중요한 건 이거겠죠. 그래서 다시 접을 때는 열림으로 놓고 하고 락 살짝 조여주고 락 포지션 하고 바로 출발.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어닝을 펼친 상태에서도 난 위치를 좀 변경하고 싶다, 펼친 상태에서도 이동해서 약간 하실 수 있고, 당연히 뭐 접는데 금방 하니까 바로 접어서 이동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마운트는 여기 마운트 뒤쪽에 보면은 각도를 3개, 플러스 12도 아니면 마이너스 12도 아니면은 수직, 지금 수직으로 해놨는데 이 어닝 자체가 약간 12도씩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더 눕혀주면은 좀 더 위로 올라가니까 위에 공간이 좀 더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고, 요번에 새로운 이 카목이라는 회사는 미국에서 굉장히 자동차 이런 rack에다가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해먹이죠. 해먹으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 요번에 굉장히 파격적인 그런 어닝이 이제 새로 출시를 해서 국내에도 지금 들어왔고요. 한 약 2m, 2.1m 정도 되거든요, 길이가.
그래서 2.1m의 차콜 색상의 어닝으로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고, 다음 물량에 이제 이거 관련해서 사이드 월 그리고 폴대 액세서리가 추가로 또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거 들어오면은 또 한번 저희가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캐먹 저희 서울 랙스토어에서 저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뭐 가로바 있어야지 또 이런 어닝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툴레도 같이 하고 있는 전문 매장이에요. 그래서 언제든지 저희 전화 주시면은 간단 저희가 소개해 드리고 오셔서 직접 또 설치 저희가 다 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